귀여운 생김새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범고래는 사실 바다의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영어 이름 킬러 웨일에서 알 수 있듯이 작은 어류부터 상어나 바다표범, 펭귄뿐 아니라 사슴 같은 육상동물을 사냥해 먹고요. 심지어는 자신보다 몸집이 훨씬 큰 혹등고래까지 잡아먹죠. 그런데 이런 범고래가 인간만은 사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범고래의 특이한 식성, 어떤 이유일까요? 1986년 범고래 20여 마리가 한 미국인이 탄 배를 습격해 배가 뒤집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범고래는 표류하는 인간을 공격하지 않고 가버렸습니다. 범고래는 왜 인간을 공격하지 않을까요? 이는 몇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범고래의 높은 지능 때문이라는 이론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범고래가 높은 지능으로 문화와 규범을 가지고 있다고 추측하는데요. 그래서 범고래가 인간을 먹잇감이 아닌 다른 존재로 인식하고 자손들에게 대대로 이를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범고래의 과거 학살당했던 기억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대량 학살당했던 과거의 기억을 자손 대대로 전하며 인간은 건드려선 안 된다는 걸 주입하고 있다는 주장인데요. 그렇지만 이 가설은 전 세계의 범고래가 동시에 같은 규범을 가진다는 것이 어렵다는 반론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범고래가 인간을 귀엽게 본다는 가설입니다. 인간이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을 사랑스럽고 귀엽게 느끼듯이 범고래도 같은 포유동물이면서 사회적으로 소통하는 인간에게 호감을 가지고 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죠. 상어떼에 둘러싸인 인간 주위를 범고래가 빙글빙글 돌며 구조될 때까지 지켜줬던 기록이 있으며 19세기 중반 호주에서 고래를 잡는 인간들에게 범고래들이 고래들을 몰이사냥에서 도와줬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렇듯 우호적으로 접근하여 교감을 나눈 기록이 수차례 있는 것으로 보아 인간을 호의적으로 보고 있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죠. 범고래가 인간을 공격하지 않는 이 기묘한 관계는 꽤 흥미로워 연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범고래가 돌고래는 잡아먹지도 않으면서 괴롭히고 죽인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1962년 초 범고래가 돌고래 괴롭힘에 가담한 사례를 시작으로 수십 년 동안 범고래가 돌고래를 괴롭히고 죽이는 미스터리가 있었습니다. 이에 캘리포니아의 UC 데이비스에서는 1962년부터 2020년까지 기록된 돌고래 괴롭힘 사건 78건을 분석했습니다. 이 분석을 통해 범고래가 돌고래를 괴롭히는 가설은 이렇습니다. 먼저 사회적 놀이의 한 형태라는 것입니다. 지능이 높은 범고래는 때때로 의사소통을 하고 단순히 즐거움을 위해 이런 장난스러운 활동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팀워크를 높이고 유대감을 형성하게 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가설로는 사냥 연습이라는 것입니다. 돌고래 괴롭힘이 주식인 연어 사냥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서라는 건데요. 먹을 의도가 아니라 사냥 기술을 연습하기 위해 돌고래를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죠.
뭐야, 범고래 너무해.
마지막으로 잘못된 어미 행동이라는 이론입니다. 연구진은 가끔 암컷 범고래가 죽은 송아지나 돌고래를 운반하는 것을 목격하기도 했는데요. 범고래들이 약하다고 인식하는 돌고래들을 돌보려 하다 잘못된 괴롭힘의 행동이 나온다는 가설입니다. 사실 범고래는 임신 중 거의 70%가 영양실조로 인해 유산이 되거나 새끼가 태어나자마자 죽는데요. 연구진은 범고래가 새끼를 돌볼 기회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된 어미의 행동이 보여지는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여러 세대와 사회 집단을 거쳐 전달되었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문화를 이루고 서로 다른 무리가 모여 사는 범고래는 그 어떤 바다 생물보다 인간과 닮아있다고 할 수 있겠죠? 무섭긴 무서운데 범고래야, 내 힘센 친구가 되어줄래?